자, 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은 TWS의 마지막 축제 같이 배워볼 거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체 카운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3, 4, and 1, 2, and 3, 4, and 1, 2, 3, 4, and 1, 2, and 3, 4, and 1, 2, 3, 4, and 1, 2, and 3, 4, and 1, 2, and 3, 4, and 1, 2, 3, and 4, 1, 2, 3, 4. 자, 첫 번째 마디는 살짝 오른쪽 대각선을 바라본 상태에서 3, 4 하고 준비를 해주신 다음에 N 카운트에 점프를 해줄 건데 발을 이렇게 뒤로 접으면서 점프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3, 4, and 1 하고 이렇게 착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른발을 앞으로 보내면서 2 and 3 하고 이렇게 무릎을 낮춰주세요. 그 다음에 4 카운트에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차면서 4 and 하고 이렇게 오른발을 짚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1 카운트에 이렇게 왼발을 짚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해보면 3, 4, and 1, 2 and 3, 4 and 1. 자, 손은 3, 4 할 때 이렇게 밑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and 하고 점프를 할 때 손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뒤쪽으로 발 뒤를 터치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1 하고 착지할 때 앞에서 손을 모아줄 거예요. 그리고 바로 몸을 앞으로 돌리면서 왼손은 이렇게 뒤로 손 모양을 이렇게 해서 뻗어줄 거고요. 그리고 오른손은 주먹을 쥔 채로 앞에서 2 and 3 하고 이렇게 손을 위에서 아래로 움직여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정면을 보면서 손을 살짝 모아온 다음에 오른손부터 뒤로 4 and 하고 손을 머리 앞뒤로 교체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1 카운트에 손을 밑으로 뻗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손 이어서 해보면 3, 4 and 1, 2, 3, 4 and 1. 자, 위아래 합쳐서 해보겠습니다. 3, 4 and 1, 2 and 3, 4 and 1. 자, 두 번째 마디 다리는 4 and 1 하고 짚은 다음에 오른발로 2 해줄 건데 이때 왼발, 오른발 한 번씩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1 and 2 and 하면서 뒷발 이렇게 따라와 줄 거예요. 그 다음에 3 하면서 왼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4 할 때 왼발을 한 번 더 짚은 다음에 and 카운트에 오른쪽 무릎을 들어주시고 1 하면서 이렇게 뒤로 뻗어줄 겁니다. 다리 이어서 해보면 4 and 1 and 2 and 3, 4 and 1. 자, 손은 4 and 1 하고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손을 돌려줄 겁니다. 그래서 1 and 2 and 하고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크게 돌려주시고 3 카운트에 3 하면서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그리고 4 카운트에 검지손가락 올려서 4 하고 뻗어줄 건데 이때 오른손을 좀 더 바닥하고 수평이 되게끔 쭉 뻗어주시고 왼손은 그 아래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으로 뻗어주신 다음에 and 카운트에 and 하고 이렇게 당겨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 해보면 4 and 1 and 2 and 3, 4 and. 자, 위아래 쳐보겠습니다. 4 and 1 and 2 and 3 4 and. 자, 세 번째 마디 다리는 앞에서 4 and 하고 나서 이 오른발을 뒤로 뻗으면서 왼발은 뒤꿈치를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1, 2 하고 당겨 오시고 한 번 더 3, 4 하고 당겨 오시면서 and 카운트에 왼발부터 점프를 해서 and 1 하고 이렇게 뒤쪽으로 점프를 해줄 겁니다. 자, 다리 이어서 해보면 3, 4, and 1, 2, 3, 4, and 1. 자, 그 다음 손은 4 and 하고 나서 1 카운트에 왼손은 밑으로 내려주면서 오른손으로 왼쪽 뺨 옆에 손등을 보이게 놓는 거예요. 그래서 1, 2 하고 내려주시고요. And 카운트에 손을 오른손을 이렇게 돌려서 3 하고 이렇게 도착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가슴을 모아주면서 4까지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and 카운트에 다시 오른손을 and 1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뻗어줄 거거든요. 자, 손 다시 해보면 4 and 하고 나서 1, 2 and 3, 4 and 1. 자, 다리랑 합쳐보겠습니다. 4 and 1, 2 and 3, 4 and 1. 자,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다리는 앞에서 and 1 하고 짚고 나서 다시 오른발을 가져오면서 2 하고 이렇게 들어줄 건데, 이때 이 왼발을 들기도 하고 2 하고 이렇게 내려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3 카운트에 크게 이동하시고 4에 다리를 벌리신 다음에 and 카운트에 왼발을 들어서 and 1 하고 다음 동작으로 이어가시면 됩니다. 자, 다리 이어서 해보면 3, 4, and 1, 2, 3, 4, and 1. 자, 그리고 손은 앞에서 and 1 하면서 이렇게 손을 올려주시다가 2 카운트에 도착할 때 손을 한번 왼쪽으로 돌렸다가 2 하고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3 카운트 유지할 때 손을 자연스럽게 내리신 다음에 4 카운트에 도착할 때 다시 한번 양손을 4 이런 식으로 약간 차렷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and 1 해서 이렇게 양손을 들어서 왼쪽을 가리키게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손 이어서 해보면 and 1, 2, 3, 4, and 1. 자, 다리랑 합쳐보겠습니다. 3, 4, and 1, 2, 3, 4, and 1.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앞쪽 네 마디 이어서 복습해 보겠습니다. 3, 4, and 1, 2, and 3, 4, and 1, 2, 3, 4, and 1, 2, and 3, 4, and 1, 2, 3, 4, and 1. 자, 다섯 번째 마디 다리는요, 앞에서 4 and 1 하고 이렇게 짚은 다음에 왼발을 가져오면서 2 하고 짚어줄 건데, 이때 몸이 왼쪽을 바라보지 않고 계속 오른쪽 혹은 중앙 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1, 2 해준 다음에 and 카운트에 오른발을 짚고 3 카운트에 왼발을 모아오면서 살짝 웨이브를 3 해줄 거예요. 그리고 4 and 하면서 다리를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리 이어서 해보면 3, 4, and 1, 2, and 3, 4, and. 자, 그 다음 손은요, 앞에서 3, 4, and 1 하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서 왼쪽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2 할 땐 다시 위로 올려서 오른쪽을 가리킬 거고요. 그리고 and 카운트에 이번엔 위로 돌리지 말고 바로 and 하고 마찬가지로 다시 왼쪽을 가리켜 줄 거예요. 그리고 3 카운트에 오른손을 이렇게 입에 가져가면서 왼손은 위로 쭉 뻗어줄 건데 방향 따라서 손을 바꿔서 왼손이 입 옆에 오른손을 위로 뻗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뻗어준 상태에서 4 카운트에 손을 살짝 내렸다가 and 카운트에 이렇게 양손바닥을 모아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손 이어서 해보면 3, 4, and 1, 2, and 3, 4, and. 자, 다리랑 합쳐보겠습니다. 3, 4, and 1, 2, and 3, 4, and. 자, 여섯 번째 마디는 위아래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1 카운트에 상체는 1, 2, and 하면서 상체를 앞으로 웨이브해서 1, 2, and 하고 돌아와 줄 거고요. 이때 손이 1 카운트에 무대 정면에 가까운 손부터 1 하고 뻗어줄 건데 2 카운트에 반대손이 나가주면서 손목을 교차시켜 줄 거고요. 그리고 3 카운트에 한 번 더 손목을 꺾어 줄 건데 이때 제가 보는 지금 쇼츠 영상에서는 한 명은 이렇게 꺾어주고요. 한 명은 이렇게 모아주거든요. 그래서 박자만 정확히 보면 1, 2, and. 그리고 3 카운트에 오른손은 입 옆에 이렇게 검지손가락을 쉿 해주시고요. 왼손은 손을 이렇게 위로 손바닥에 하늘을 보게 올려줄 거고요. 왼발은 뒤꿈치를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3 하고 올려주시고 4 and 할 때 4에 오른발을 먼저 뒤로 모아주시고 and 카운트에 왼발 앞에 놔줄 건데 이때 오른손을 and 하면서 올린 다음에 다음 1 카운트 준비하시면 돼요. 자, 천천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1, 2, and 3, 4, and. 자, 일곱 번째 마디는 다리는 특별히 없고요. 상체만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는 이렇게 꼬아준 상태에서 왼손은 주머니에 넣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and 하면서 올렸던 손을 검지손가락으로 머리에 대주세요. 그 다음에 상체를 왼쪽으로 먼저 1 하고 쳐줄 거고요. 2 하고 오른쪽 쳐주시고 3 하고 왼쪽으로 다시 한번 쳐주신 다음에 and에 손을 뻗었다가 4 하면서 이렇게 손을 가져오시면 돼요. 그래서 1, 2, 3, and 4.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마디는 자연스럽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뒤쪽 네 마디 이어서 복습해 보겠습니다. 3, 4, and 1, 2, and 3, 4, and 1, 2, and 3, 4, and 1, 2, 3, and 4, 1, 2, 3, 4.